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흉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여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구현모 목사입니다. 그동안 다윗의 삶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아주 귀하고도 귀한 영적인 습관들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리마인드. 다윗은 아침에 깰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다. 두 번째, replace. 즉 다윗은 마음 가운데 들려오는 세상의 소리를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대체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해 배울 수 있는 또 다른 영적 습관은 바로 이것입니다. Read mind. 하나님의 마음을 읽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것에 탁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 대해 이런 별명까지 붙여주셨죠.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이다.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 사실 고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울의 군사들뿐 아니라 자신을 반역한 아들 압살롬의 군사들에게까지 쫓기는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심한 고난, 극심한 궁핍과 모진 시련, 심령의 고뇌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의 고난보다 사실 가장 큰 고난의 순간은 밧세바와 낳은 아이가 칠 일 동안 아프다가 결국 죽게 되었던 바로 그 순간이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먼저 보낸다는 것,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때 신하들이 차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절망해서 일어나지 못할까 봐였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수군거리니까 다윗이 아이가 죽은 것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옷을 입고 왕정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본 신하들은 놀라서 다윗에게 여쭤봅니다. 아니, 애가 죽기 전에는 죽을 것처럼 금식하고 우시더니 갑자기 어찌 된 일입니까? 그때 다윗은 말합니다. 오늘 말씀이죠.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여러분, 이 순간에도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에 자신의 마음을 쏟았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 없었더라면 그는 하나님을 원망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나는 내 아이에게 갈 수 있지만 내 아이는 나에게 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때 너무 힘들지 않아서 강한 사람이라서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이 땅에서 잘 살아서 끝내 내 아이를 만나야겠다는 소망 때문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정확히 하나님과 일치되었습니다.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읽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다윗은 그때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고난은 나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 혹은 나를 버리셔서 고통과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read mind 하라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매 순간순간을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읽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선택할 수 있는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영적 성숙의 열쇠는 하나님의 마음과 공통적인 마음을 갖는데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 즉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그분의 성품과 인격을 닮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느냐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매 순간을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과 사랑하신 마음을 닮아 세상 가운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날마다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 마음을 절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